잠깐만. 응.
네, 안녕하세요.
이거 반지 여기.
안녕하세요. 어, 어제는 어, 학교 작업 끝나고 지금 오늘 어, 여 아파트 도배를 들어왔는데 어, 이런 식으로 가장자리가 배접이 일어났어요, 지금. 여기 배접이 이런 식으로 일어나면 나중에 도배를 발랐을 때 다 떠요. 가장자리에서 다 들고 일어나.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 합지는 어, 칼로 이렇게 튕겨가면서 그렇게 이렇게 꼭 확인을 해줘야 돼요. 배접이 일어나는지 잘 붙어 있는지. 어, 그래서 조금이라도 의심이 가면 뜯어내고 그리고 정비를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 작은 방을 보면은 저희가 작은 방은 밑작업을 해놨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가장자리에 이렇게 아까 그런 부분 이렇게 뜯어낸 부분이에요. 지금 다 이렇게 뜯어졌어요. 이렇게 붙어 있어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뜯어놓은 거예요. 창틀 또는 저기 가장자리, 가장자리를 이런 식으로 주로 제대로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의심이 가면 뜯어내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그 옛날 벽지하고 이렇게 층 나는 부분에는 어, 네바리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야 예쁘게 도배가 돼요. 이렇게 이제 밑작업을 천천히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쪽 면을 보면 이쪽 면은, 어, 부직포 자체가 지금 위험해요. 그래서 저희가 부직포 자체를, 어, 걷어내고 그리고 다시 부직포를 또, 음, 시공하고 그리고 도배할 거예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떨어져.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안방은 끝났어요. 이렇게 지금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이렇게 안방은 이렇게 이쁘게 마무리가 됐고, 저희가 이렇게 보면 등도, 어, 등도 띄었다가 다시 이렇게 붙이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조금 복잡하고 시간이 걸리고 하더라도 이쪽 이렇게 보시면, 어, 커튼, 커튼 내로도 이렇게 다 뜯고 지금 다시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어, 시간이 걸리고 그럴, 어, 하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커튼도 싹 이렇게 뜯고 다시 이렇게, 어, 도배해놓고 이렇게 해야 깔끔하게 도배가 돼요. 지금 여기 작은 방 하나도 이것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 하나도 이렇게 완전 끝나고 이제 작은 방 하나와 여기 이제 거실만 남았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저희가 여기 이 깔지도 이거 여기 이렇게 깔지도 지금 며칠 사용해요. 한 네 번, 네 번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장판을 깔지 않을 때는 바닥에다 이렇게 깔아놓고 해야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깔아놓고 그리고 작업할 거예요. 이렇게 지금 거실 쪽은, 어, 지금 부직포 자체가 조금 터져 있어가지고 다 걷어내고 다시 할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예쁘게 마무리하고 그리고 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너무 많이 붙인 게.